장수는 타고나는 거다. 운이다. 유전자다. 나는 이미 늙었다. 이 나이에 뭘 해도 소용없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이거예요. 장수는 운이 아니에요. 선택이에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고 거기에 맞춰 행동하면 돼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믿기지 않으시죠? 오늘은 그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제 환자분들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김 선생님. 일흔여덟 살이세요. 작년에 처음 오셨을 때 지팡이를 짚고 오셨어요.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숨도 차고 계단은 꿈도 못 꾸고 평지도 천천히 걸으셨어요. 병뚜껑도 혼자 못 여시고 바지 입을 때 벽을 잡으셨어요. 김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늙었어요. 이렇게 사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저는 아니라고 했어요. 절대 당연한 게 아니라고요. 김 선생님한테 다섯 가지를 확인하고 그걸 개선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여섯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지팡이 없이 걸어오셨어요. 계단도 올라오시고 병뚜껑도 혼자 여시고 표정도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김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여섯 개월 전에 제가 거짓말 같아요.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부산에 사시는 박 여사. 일흔네 살이세요. 이분도 작년에 오셨을 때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집에만 계시고 티비만 보시고 외출을 안 하셨어요. 왜냐고요? 무서워서요. 넘어질까봐, 다칠까봐, 민폐 끼칠까봐. 박 여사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이 나이에 운동 같은 거 해서 뭐해요? 조용히 있는 게 나아요. 저는 아니라고 했어요. 움직이지 않으면 더 빨리 늙는다고요. 박 여사한테도 다섯 가지를 확인하고 개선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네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혼자 버스 타고 오셨어요. 친구들이랑 등산도 다녀오셨대요. 표정이 환해져 있었어요. 박 여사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안 알려줬어요. 몇 년을 집에만 있었는데요. 대구에 사시는 최 선 여든한 살이세요. 이분은 자녀분이 모시고 오셨어요. 요즘 자꾸 넘어지신대요. 화장실 가다가도 넘어지고 방에서도 넘어지고. 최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나는 이제 다 늙었어. 요양원 가야지 뭐. 저는 아직이라고 했어요.
다섯 가지를 확인해 보고 결정하자고요. 최 선생님한테도 개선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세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혼자 걸어 들어오셨어요. 넘어지는 일도 없어졌대요. 자녀분이 놀라워하셨어요. 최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나도 아직 할 수 있구나. 포기하지 않길 잘했어. 자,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뭘까요? 모두 포기하려고 하셨어요. 나이 탓으로 돌리셨어요. 근데 다섯 가지를 개선했더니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그 다섯 가지가 뭘까요? 이제부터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다섯 번째 신호, 손의 힘이에요. 손의 힘이 왜 중요할까요? 손은 전신 건강의 바로미터거든요. 손의 힘이 약하면 심장, 폐, 신경계, 전신 근육이 다 약한 거예요. 어떻게 확인할까요? 간단해요. 세 가지만 해보세요. 첫째, 병뚜껑을 한 번에 열 수 있나요? 음료수 병뚜껑, 참기름 병뚜껑 이런 거요. 힘을 주면 한 번에 돌려서 열 수 있어야 해요. 아니면 누군가 도움을 받아야 하나요? 둘째, 장바구니를 들고 버틸 수 있나요? 시장 가서 장바구니 들고 집까지 올 수 있나요? 중간에 쉬어야 하나요? 아니면 계속 들고 올 수 있나요? 셋째, 수건을 힘있게 짤 수 있나요? 빨래한 수건을 꽉 짜보세요. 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짤 수 있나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힘들면 손의 힘이 약한 거예요. 손의 힘이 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호흡이 짧아져요. 손의 힘과 호흡이 무슨 상관이냐고요? 관계가 있어요. 손의 힘이 약하다는 건 전신 근육이 약하다는 거거든요. 호흡 근육도 약해지는 거죠. 숨이 차고 조금만 걸어도 힘들어요. 둘째, 이동 범위가 줄어요. 손에 힘이 없으니까 무거운 걸 못 들어요. 장도 못 보고 외출도 줄고 집에만 있게 돼요. 셋째, 낙상 위험이 커져요. 넘어질 때 손으로 짚잖아요. 손에 힘이 없으면 제대로 못 짚어요. 얼굴이나 머리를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그럼 손의 힘을 어떻게 키울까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손은 가장 빠르게 회복되는 근육이에요. 일상 동작만으로도 다시 살아나요. 첫째, 수건 짜기를 매일 하세요. 빨래할 때뿐만 아니라 따로 연습하세요. 마른 수건을 물에 적셔서 짜는 거예요. 십 번씩 삼 세트 하루 두 번 하세요.
둘째, 공쥐기를 하세요. 테니스 공이나 스트레스 볼을 쥐었다 폈다 하세요. 이십 번씩 삼 세트 하루 세 번 하세요. 셋째, 페트병 들기를 하세요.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에 물을 채워서 들어 올리세요. 팔을 앞으로 쭉 펴고 십 초간 버티세요. 오 번씩 삼 세트 하세요. 넷째, 빨래 비틀기를 하세요. 큰 수건을 양손으로 잡고 반대 방향으로 비틀어요. 십 번씩 양방향으로 하세요. 다섯째, 신문지 구기기를 하세요. 신문지 한 장을 한 손으로 구겨서 공 만들기요. 오 번씩 양손 번갈아 하세요. 이렇게 한 달만 하면 손의 힘이 확 달라져요. 네 번째 신호, 균형 감각이에요. 균형이 왜 중요할까요? 넘어짐은 사고가 아니라 경고거든요. 균형이 무너지면 삶이 무너져요. 어떻게 확인할까요? 두 가지 테스트를 해보세요. 첫째, 한 발로 몇 초간 설 수 있나요? 벽이나 의자 옆에 서세요. 안전을 위해서요. 한쪽 발을 들고 다른 발로만 서보세요. 몇 초간 버틸 수 있나요? 이십 초 이상이면 좋아요. 십 초 미만이면 균형이 약한 거예요. 둘째, 벽 짚지 않고 바지를 입을 수 있나요? 아침에 옷 입을 때 한 발로 서서 바지를 입어보세요. 벽을 짚지 않고 할 수 있나요? 비틀거리지 않나요? 힘들면 균형이 약한 거예요. 균형이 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걷는 속도가 느려져요. 균형이 불안하니까 천천히 조심조심 걸어요. 보폭도 작아지고요. 둘째, 두려움이 생겨요. 넘어질까봐 무서워요. 외출을 피하게 되고 활동이 줄어들어요. 셋째, 실제로 넘어져요. 균형이 약하니까 작은 턱에도 넘어져요. 고관절 골절, 머리 부상 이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럼 균형을 어떻게 개선할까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균형은 나이와 무관해요. 짧은 반복만으로도 뇌가 다시 배워요. 첫째, 한 발 서기를 연습하세요. 벽 옆에 서서 한 발로 서는 연습을 하세요. 처음에는 오 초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세요. 목표는 삼십 초예요. 양쪽 다 하세요. 하루 세 번 각 삼 회씩 하세요. 둘째, 일자 걷기를 하세요. 바닥에 테이프로 직선을 붙이세요. 그 선을 따라 발 뒤꿈치와 발끝을 붙여서 걸어요. 처음에는 벽을 짚고 익숙해지면 손 떼고 하세요. 왕복 오 회씩 하루 두 번 하세요. 셋째, 뒤로 걷기를 하세요. 안전한 곳에서 천천히 뒤로 걸어보세요. 처음에는 벽을 짚고 익숙해지면 손 떼고 하세요. 열 걸음씩 오 회 하루 한 번 하세요. 넷째, 눈 감고 서기를 하세요.
양발로 서서 눈을 감아보세요. 십 초간 버티세요. 익숙해지면 한 발로도 해보세요. 하루 세 번 각 삼 회씩 하세요. 다섯째, 계단 오르내리기를 천천히 하세요. 계단에서 난간을 잡고 천천히 오르내리세요. 익숙해지면 난간을 가볍게만 터치하고요. 십 계단씩 오 회 하루 두 번 하세요. 이렇게 이 주만 하면 균형이 확 좋아져요. 세 번째 신호, 걷는 속도예요. 걷는 속도가 왜 중요할까요? 보행 속도는 수명의 시계거든요. 걷는 속도로 얼마나 오래 살지 예측할 수 있어요. 어떻게 확인할까요? 두 가지를 체크해 보세요. 첫째, 신호등이 바뀌기 전에 여유 있게 건널 수 있나요? 횡단보도 건널 때 뛰어야 하나요? 아니면 천천히 걸어도 충분히 건너나요? 신호등 시간 안에 여유롭게 건너야 해요. 둘째, 누군가와 걸을 때 뒤처지지 않나요? 가족이나 친구와 걸을 때 계속 따라가나요? 아니면 그 사람들이 계속 기다려주나요? 같은 속도로 걸을 수 있어야 해요. 걷는 속도가 느리면 어떻게 될까요? 걷는 속도는 세 가지를 보여줘요. 첫째, 심장의 펌프력이에요. 빨리 걸으려면 심장이 열심히 뛰어야 해요. 느리다는 건 심장이 약하다는 거예요. 둘째, 폐의 산소 교환이에요. 빨리 걸으려면 산소가 많이 필요해요. 느리다는 건 폐 기능이 떨어진 거예요. 셋째, 근육 협응이에요. 빨리 걸으려면 근육들이 잘 협력해야 해요. 느리다는 건 근육이 약하고 협응이 안 된다는 거예요. 느려진 걸음은 몸 전체 에너지 시스템이 떨어졌다는 신호예요. 그럼 걷는 속도를 어떻게 빠르게 할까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매일 십 분의 의식적인 보행만으로도 다시 빨라져요. 첫째, 의식적으로 빨리 걷는 연습을 하세요. 평소보다 조금 빠르게 걸어보세요. 숨이 약간 찰 정도로요. 십 분씩 하루 두 번 하세요. 둘째, 보폭을 넓히는 연습을 하세요. 평소보다 한 뼘 더 넓게 걸어보세요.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해야 해요. 익숙해지면 자연스러워져요. 셋째, 팔을 크게 흔들며 걸으세요. 팔을 앞뒤로 크게 흔들면 속도가 빨라져요. 리듬도 생기고요. 십 분씩 하루 한 번 하세요. 넷째, 계단을 이용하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한 층, 두 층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세요. 다섯째, 목표 지점을 정하고 걸으세요. 저기 전봇대까지, 저 벤치까지 이렇게 목표를 정하세요. 그 지점까지 빨리 걸어가는 거예요. 오백십 회 반복하세요. 이렇게 한 달만 하면 걷는 속도가 확 빨라져요. 두 번째 신호, 유연성이에요. 유연성이 왜 중요할까요? 몸의 부드러움은 혈관의 상태거든요.
근육과 혈관은 같은 방향으로 늙어요. 어떻게 확인할까요? 두 가지를 테스트해 보세요. 첫째, 의자에 앉아 몸을 숙였을 때 손이 발끝에 닿나요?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펴세요. 천천히 몸을 앞으로 숙이세요. 손이 발끝에 닿나요? 닿으면 유연성이 좋은 거예요. 무릎에도 안 닿으면 유연성이 많이 떨어진 거예요. 둘째, 발톱을 깎을 때 숨이 편한가요? 발톱 깎으려고 허리 숙일 때 불편하지 않나요? 숨이 차거나 허리가 아프지 않나요? 편하게 할 수 있어야 해요. 유연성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혈액순환이 둔해져요. 근육이 굳으면 혈관도 굳어요. 혈액이 잘 안 돌아가요. 손발이 차고 저리고 쥐가 나요. 둘째, 가슴이 답답해져요. 흉곽이 굳으면 호흡이 얕아져요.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요. 셋째, 피로가 깊어져요. 몸이 굳으면 작은 움직임도 힘들어요. 쉽게 피곤해지고 회복도 느려요. 그럼 유연성을 어떻게 개선할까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스트레칭은 혈관에 직접 자극을 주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전신 스트레칭을 하세요. 침대에 누워서 팔다리를 쭉 펴고 기지개를 켜세요. 십 초간 버티고 힘 빼세요. 삼 회 반복하세요. 둘째, 앉아서 다리 뻗기를 하세요. 바닥에 앉아서 다리를 쭉 펴세요. 천천히 몸을 앞으로 숙이세요. 최대한 숙인 상태에서 삼십 초 버티세요. 무리하지 말고 편안한 범위까지만 하세요. 하루 세 번 하세요. 셋째, 고양이 자세를 하세요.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에서 등을 둥글게 말았다 폈다 하세요. 십 회씩 삼 세트 하루 두 번 하세요. 넷째, 어깨 돌리기를 하세요. 어깨를 크게 원을 그리며 돌리세요. 앞으로 십 회, 뒤로 십 회씩 하세요. 하루 세 번 하세요. 다섯째, 목 스트레칭을 하세요. 목을 천천히 좌우로 앞뒤로 움직이세요. 각 방향 십 초씩 버티세요. 하루 세 번 하세요. 이렇게 이 주만 하면 유연성이 확 좋아져요. 첫 번째 신호, 심리적 나이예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고요? 몸은 마음이 허락한 만큼만 젊어지거든요. 어떻게 확인할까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거울 앞에서 나는 아직 젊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아니면 이 나이에 머리라고 단정하나요?
심리적 나이가 왜 중요할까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심리적 나이는 실제로 몸에 영향을 줘요. 첫째, 면역 반응에 영향을 줘요. 스스로를 젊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면역력이 더 강해요. 같은 병에 걸려도 더 빨리 회복해요. 둘째, 회복 속도에 영향을 줘요. 다쳐도 더 빨리 낫고 피로도 더 빨리 풀려요. 셋째, 근육 반응에 영향을 줘요. 운동했을 때 근육이 더 빨리 자라요. 넷째, 행동에 영향을 줘요. 스스로를 늙었다고 생각하면 움직이지 않아요. 안 움직이니까 실제로 늙는 거예요. 스스로를 젊다고 생각하면 계속 움직여요. 움직이니까 실제로 젊어지는 거예요. 그럼 심리적 나이를 어떻게 젊게 할까요? 첫째, 말을 바꾸세요. 이 나이에 뭘 대신 아직 할 수 있어라고 하세요. 늙었어 대신 경험이 많아라고 하세요. 말이 생각을 만들고 생각이 행동을 만들어요. 둘째, 새로운 걸 시도하세요. 평생 안 해본 걸 해보세요. 악기 배우기, 외국어 배우기, 그림 그리기. 뇌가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젊어져요. 셋째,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손주들과 놀아주고 젊은 친구들과 대화하세요. 그들의 에너지가 전염돼요. 넷째, 외모를 가꾸세요. 옷도 단정하게 입고 머리도 정리하세요. 거울 보고 만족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다섯째, 목표를 세우세요. 내년에 산에 가겠다, 여행 가겠다, 이런 목표요. 목표가 있으면 그걸 위해 움직이게 돼요. 여섯째, 성공 경험을 쌓으세요. 작은 것부터 성공해 보세요. 오늘 십 분 걸었다, 계단 한층 올랐다, 이런 거요. 성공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더 하게 돼요. 자, 여기까지 다섯 가지 신호를 말씀드렸어요. 정리할게요. 다섯 번째, 손의 힘. 병뚜껑 열기, 장바구니 들기, 수건 짜기로 확인하고 수건 짜기, 공쥐기, 페트병 들기로 개선하세요. 네 번째, 균형 감각. 한발서기, 바지 입기로 확인하고 한발서기, 일자 걷기, 뒤로 걷기로 개선하세요. 세 번째, 걷는 속도. 신호등 건너기, 다른 사람 따라가기로 확인하고 빨리 걷기, 보폭 넓히기, 팔 흔들기로 개선하세요. 두 번째, 유연성. 발끝 닿기, 발톱 깎기로 확인하고 전신 스트레칭, 다리 뻗기, 고양이 자세로 개선하세요. 첫 번째, 심리적 나이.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말 바꾸기, 새로운 시도, 목표 세우기로 개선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이 다섯 가지는 따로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가 좋아지면 다른 것도 좋아져요. 손의 힘이 강해지면 걷기가 쉬워지고, 걷기가 빨라지면 혈관이 부드러워지고, 유연성이 좋아지면 균형이 좋아지고, 균형이 좋아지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몸이 움직이면 마음이 젊어져요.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구조의 문제예요. 하루 이천삼십 분만 투자하세요. 일상 속에 끼워 넣을 수 있는 동작들이에요. 그 결과는 뭘까요? 병원 의존도가 줄어요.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어요. 가족 앞에서 당당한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처음 말씀드린 세 분을 기억하시나요? 김 선생님, 박 여사, 최 선생님. 이분들 모두 다섯 가지를 개선하셨어요. 지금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김 선생님은 지팡이 없이 다니세요. 등산도 하시고 여행도 다니세요. 손주들과 놀아주시고 활기차게 사세요. 박 여사는 친구들과 활발하게 어울리세요. 자원봉사도 하시고 취미생활도 하세요. 집에만 있던 분이 밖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최 선생님은 요양원 갈 생각을 안 하세요. 혼자서도 잘 지내시고 넘어지지도 않으세요. 자녀분들이 안심하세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작은 것부터 시작했어요. 꾸준히 했어요. 그 결과 완전히 달라졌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집에 가시면 바로 시작하세요. 다섯 가지를 확인하세요. 손의 힘, 균형, 걷는 속도, 유연성, 심리적 나이. 하나씩 개선해 나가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씩 천천히 꾸준히 하세요. 한 달 후면 변화를 느낄 거예요. 세 개월 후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여섯 개월 후면 주변 사람들이 놀랄 거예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지금 여러분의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그리고 그 신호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예요. 건강하세요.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장수는 운이 아니라 선택이라는 것 꼭 기억하세요. 내일부터 다섯 가지 신호를 확인하고 개선하는 새로운 시작을 하시길 바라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 백 세까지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